네, 안녕하세요. 십일월 이십일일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건식 동일하게 세팅하겠고요. 자, 오늘 현금이 어, 천만 원 정도 있기 때문에 세 종목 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매-, 매매할 수 있을 것으로 네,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분할 매도도 동일하게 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장 시작됐고요. 자, 케이씨에스 먼저 자, 조건식에 걸리면서 시작했습니다. 케이씨에스 지금 매수됐고요. 영인 프론티어도 자, 조건식에 걸리면서 시작했고요. 매수까지 됐습니다. 자, 두 종목, 세 번째 종목 국제약품까지 지금 걸렸고 이제 더 이상 주문은 나갈 수 없는 상황이네요. 저희 기존 보유 종목 중에 애니젠이 좀 상승해서 출발하고 있고 와이비엠넷하고 삼영화학 이런 거 조금 반등 나오면 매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국제약품까지 이제 매수가 다 됐고 오늘 세 종목 매수 다 됐네요. 와이비엠넷, 삼영화학 한번 지켜보고 있고요. 애니젠도 매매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. 애니젠 정정해서 매도 조금 해보겠습니다. 사분의 일 정정 매도했고요. 와이비엠넷도 사분의 일만 정정 매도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물량 조금 줄여놓고 오늘 시작합니다. 자, 애니젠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네, 지금 사분의 일 절, 어, 추가 매도 됐고 이제 절반 물량만 남아 있습니다. 오늘도 제약바이오 섹터가 상당히 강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. 자, 애니젠은 계속 빠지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사분의 일 물량만 남았는데 그것도 정정, 본정권에 정정 매도 내놨습니다. 팔린지 지켜보겠고 지금 제약바이오 신라젠을 필두로 계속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와이비엠넷하고 삼영화학 다시 내려가면서 손실권까지 거의 들어갔고 오늘 계좌 상황은 상당히 좋지 못하고 오늘 매수한 국제약품 같은 경우도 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오늘 계좌가 그리 좋지 못하네요. 자, 지금 일성건설 이유비 요 종목이 큰 손실권 들어가 있죠. 사 퍼센트 올라오면서 사분의 일 또 매도됐고요. 삼영화학도 다시 올라왔고 와이비엠넷 다시 올라왔고요. 오늘 매수한 종목들 세 종목 중에 국제약품이 수익권, 그리고 영인프론티어가 지금 좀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. 거의 한 이 퍼센트 가까이 수익권까지 갔고, 자, 오늘 계좌 상황이 갑자기 뭐 괜찮아지고 있습니다. 일단 일, 어, 삼영화학도 지금 올라오고 있죠. 삼영화학 올라오고 일성건설 이유비는 조금 더 지켜보겠고, 그 다음에 삼영화학, 와이비엠넷, 그리고 영인프론티어 이런 종목들 좀 더 올라오는 상황 지켜보고 한번, 어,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사 퍼센트까지 좀 도달해줬으면 좋겠네요.
네, 오늘 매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삼영화학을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쯤에 사분의 일로 좀 정정 매도했고 나머지 물량 보유하고 있고요. 다시, 어, 수익권 들어갔을 때 매도했는데 다시 본전권까지 내려왔습니다. 자, 오늘 매수한 종목들도 아까 수익권 많이 들어갔었는데 자, 지금 다 손실권 들어갔고요. 케이씨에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하락하면 추가 매수도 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네, 추가 매수까지 되진 않았습니다. 오늘 시장이 그렇게 녹록지 않습니다. 코스닥 같은 경우 상승했지만 자, 제약바이오 쪽에 수급 몰리면서 오늘 코스닥 하락 종목이 지금 두 배 이상 되고 저희 계좌 내 종목들도 상당히 어려움 많았고요. 나 오늘 계좌 손실 좀 났고 자, 매매 수익 현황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이었고 매수 세 종목 했습니다. 자, 국제약품, 영인프런티어, 케이씨에스까지 매수 세 종목 했고 매도한 종목은 전체 매도한 거 애니젠 한 종목이었는데 저희 애니젠 매도한 후에 좀 급등이 나와서 상당히 아쉽고요. 삼영화학은 사분의 일 매도했다고 말씀드렸고 일성건설 이유비도 사분의 일 네, 매도됐습니다. 아까 올라오면서 사분의 일 매도되고 나머지 물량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고 와이비엠넷도 장초반 사분의 일 매도했고요. 그래서 오늘 뭐 이 승 일 무 일 패 했는데 자, 일성건설 이유비가 워낙 손실이 크게 있었기 때문에 손익금액은 마이너스고요. 마이너스 만 삼천오백 원 정도니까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오늘 매매 많지 않았고 장 초반에 좀 상승한 종목들 빨리 처분했으면 좀 좋았을 수 있겠지만 오후 들어서 장이 점점 나빠지면서 네, 손실권에 들어간 종목이 많이 생겼습니다. 자, 오늘은 매수 금액이 조금 더 많았기 때문에 자, 현금 보유량 좀 줄었고 내일도 한 세 종목 정도는 매매할 수 있을 것으로 네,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좀 수익을 못 봐서 장 초반에 수익 좀 보다가 수익 결국 손실로 마무리돼서 좀 아쉽긴 한데 자, 내일 다시 한번 수익 낼 수 있도록, 어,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오늘 방송에서 마치도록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